자, 배치고사 마지막 판. Let's get it.
한 1등 시 킬당 5만원 2코인.
이번 판 1등씩 킬당 5만원이요? 잘못 들은 거 아니지? 5만원? 미쳤네? 어? <laughs> 네, 배치고사 마지막 판 킬당 5만원 미션 걸려버렸습니다. 갑시다. 먹어. 내거야 이건.
방송 너무 재미있어 참고 보고 있는데 깜빡
힘내라는 의미로 한 번 더.
아, 도그마더님 또 19,000원 후원.
졸았는데 폰이 코에 떨어져서 아파 죽겠다.
야하오. 감사합니다. 아, 또 에미사고네? 내가 저기 지금 소리 나는 애 죽이고 싶은데 도트가 없어.
아자자 아자자 치킨은 우주하마거.
여기서 싹 걸어가면 내가 도트 없을 때 없어도 한번, 아씨, 가야 돼요. 안 돼요. 양각 잡힙니다 이거. 아, 이쪽에 소리 나는데 어딘지 정확히 모르겠다. 저기 있다. 저기 털고 여기 건너갈 때 죽이자. 이 사람 여기 안에 있거든요? 제가 죽였어. 내가 있는 걸 알구나. Come on!
졸리지만 화이팅 하라고 또.
아이, 개엄마님 또 19,000원 후원. 와따메 정말 감사드립니다. 야하, 고맙습니다. 원 바뀌는 거 따라서 이동이 달라집니다. 아, 이러면은 와, 이거 가만 있어야 되는 자기장이거든요.
나 형 방송 보고 판당 평킬 33에 딜량 370 돼서 형 최고야.
이러면 20명대 남았거든?
정말 당신 없인 잘 살아.
<laughs> 당신 없인 잘 살아요? 이상한데 뭔가 말이? 이번 판은 킬 많이 할 수가 없는 판인데. 잠깐만, 킬당 5만원이라며. 아, 까먹고 있었어! 아! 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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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그래도 치킨 먹어야 돼. 정석대로 해. 하, 미치겠네 이거. 이러면 킬을 못하는데 이거?
얘는 왜 여기다가 대고 절로 가냐?
Hi from Boston.
어? <laughs> 화염병 개꿀! 여기서 수류탄 좀 챙길게요. 빨리빨리. 지금은 괜찮거든. 됐어 됐어. <laughs> 이게 뭐냐 이 새끼들아! 1등 하라고 그냥 고사를 지내는구나. 안녕? 어렵쇼? 올라가야 되네?
뜻밖의 존버메타.
자, 빨리 올라가겠습니다. 지금 이럴 때가 아니에요. 아, 이거 안전하게 그냥 여기 있을게요. 원래 저 위에 잡고 위에 먹으려 그랬더만 이따 어떻게 될지 몰라. 이쪽에 나오는 것도 봐야 되고. 내가 지금 나가면 왼쪽에 잡을 수 있긴 한데 이쪽을 봐야 돼. 팔을 왜 이렇게 움직여? 어깨가 왜 이래 이거? 왼쪽 어깨 왜 좀 탈골됐잖아. 오케이. 오른쪽 친구는 내가 있는 걸 알고 연막 5개. 저 돌멩이 뒤에 있을 것 같단 말이죠. 그러면 왼쪽으로 돌아야 될 것 같은데 내가 왼쪽으로 좀 돌면은 오른쪽에서 안 보이나? 안 보일 수 있어. 그쵸? 근데 위에서 본단 말이야? 저기 있네. 일로 가는 수밖에 없죠?
What? 경박사 했음? 웃기네. 웃기네. 올라오고 있겠지? 타이밍 맞춰서. 4명? 차라리 이 위에 있는 애 잡으면 되겠다. 여기 기고 있네요. Oh my god. 1초. 한 번만 지져지면 죽는다. 타이밍 괜찮냐? 오케이. 뭐야? 어디요? 이렇게 좁은데? 이렇게 좁은데? 저기 있다. 아! 예, baby! Come on! Go! 나, 아삼바, 아삼바, 1등 누구, 저요! 나도! 6kill! 킬당 5만원, 30만! 배치고사 마지막 판까지 완료했습니다. 첫 판 4등, 두 번째 판 똥망, 세 번째 판 멸망, 네 번째 판, 다섯 번째 판 둘 다 1등.
하마님 덕.
과연?
뭐야 무슨 일이야 과연 그의 등급은?
지금부터 확인 들어가겠습니다.
따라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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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궁작자 궁작자 다라리라라리.
어?
이 눈이 잘 안 보이나? 이게 골드? 뭐야? 골드 버튼인가 보다. 나 100만이 된 건가 지금? 아유, 잘못 봤다. 이거 뭐야? 이 랭크 포인트가 아, 돌체라떼님 30만원 감사드립니다. 와, 뭐야, 돌체라떼님이 미션 거신 거 아니지 않나? 뭐지? 지금 화장실 가서 싸는 동안 돌체라떼님 생각하면서 싸.